이번 개벽은 인간의 과학 문명이나 인간의 능력으로서는 어떻게 해볼 재주가 없다. 대자연 법칙을 사람이 무슨 재주로 거역하겠는가? 그것은 거역도 못하고 부정도 못하는 것이다. 대자연 섭리는 주의부시해서 그렇게 둥글어 가는 수밖에 없다. 상제님 진리는 묶어서 천지의 열매요 우주의 결실이다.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전 인류가 상제님 진리 속에서 산다. 공자도 석가도 예수도 노자도 다 상제님이 보낸 사람들이다. 도전을 보면 소이연, 왜 그랬던가 하는 것이 누구도 다 알 수 있게 체계적으로 기록되어 있다. 그러니 도전을 탐독해서 봐라. 사람인지라 알고서 살아야 할 것 아닌가.